예, 반갑습니다. 크리킷 게코입니다. 자, 오늘은 또 오랜만에 레드테구와 시간을 함께 보내고 있네요. 짜잔. <laughs> 어이구야, 오메. <laughs> 어, 미안, 미안. 자, 일로 가. 어허, 가만히 좀 있어. <laughs> 자, 여기는 꼬리 쪽 이제 반 탈피 중이고, 여기는 진행 중. 여기가 탈피 진행 중, 여긴 탈피 안 하고 있고. 이렇게 눈을 잠깐 가려줘야겠다. 이 몸통, 이 배 부분도 이제 탈피 진행 중이에요. 위쪽은 아니고 <laughs> 악어 같아요. 이렇게 눈 가려주면 그냥 또 가만히 있습니다. 또 풀어주면 가만히 있네. 잘했어. 으쌰. 자, 그럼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.